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봉봉이네 화분입니다. 어우, 오늘은 아침부터 아주 푹푹 찌네요. 좀 일찍 나왔더니 와, 그래도 아침부터 무더위가 시작되는 목요일입니다. 오늘이 벌써 6월 20일이에요. 시간 굉장히 빨리 가죠. 아, 진짜 빨리 가요. <laughs> 6월달도 벌써 다 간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. 아, 어제 이제 가면 갈수록 줄어들어서 어제도 한 25세트 정도 묶어드렸는데 올리자마자 거의 다 빠져가지고 못 가져가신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죄송합니다. 지금 아시죠? 이 갑은 그 흙에 조금 문제가 있어서 다 그렇진 않지만 그래도 저렴하게 매대를 싹 지금 비우고 있어요. 근데 거의 다 비웠습니다. 이제 큰 아이들만 남았어요. 제일 큰 아이들만 남아가지고 오늘은 큰 사이즈 있는 아이들 싹 다 올립니다. 싹 다 올려봐야 한 10세트나 될까 해요. <laughs> 거의 할인하면서 많이 빼가지고 많이 없어요. 요 아이들은 얼마짜리죠? 8만원, 10만원 요 정도 하는 아이들만 이제 남았습니다. 21, 그다음에 키는 26 되는 아이. 요 아이도 19, 키는 27 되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여기가 살짝 저기 했는데 별로 표시는 안 나네요. 항상 요 다리 부분이 문제예요. 다리 부분이 항상 문제인데 고기는 이제 만약에 저기 하면 본드로 붙여주시면 되는데 글쎄요. 큰 아이들은 <laughs> 배송이 항상 문제입니다. 애들이 크다 보니까 잘 포장해서 보낸다고 해도 가는 도중에 사건도 생기고 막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큰 사이즈는 이제 될 수 있으면 안 하려고요. 아주 큰 사이즈는 사장님한테 만들지 말라 그랬어요. 봉봉이가 <laughs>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. 그래서 이 아이들은 오늘 세트 구성 2개 해서 5만원에 오늘은 네 분 2개를 포장하면 택비가 조금 많이 나와요. 얘는 큰 박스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택비가 조금 많이 나와서 이 아이는 이렇게 해서 세트 오늘 2개씩 묶어서 5만원에 묶어드립니다. 이번에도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굽다리가 아주 멋있는 아이죠. 요 아이는 요까지가 다리예요. 그리고 요까지가 식재할 수 있는 그래도 깊이감은 있는 아이입니다. 23, 그리고 키는 29, 요 아이도 24, 키는 31 되는 아이입니다. 요렇게 두 아이 한 세트씩 묶어드립니다. 요렇게 두 개 10만원짜리예요. <laughs> 세트 구성 요 아이도 오늘 5만원에 두 아이 묶어서 보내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이 아이도 28, 그리고 키는 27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25, 키는 31.5 되는 아이입니다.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이 아이도 세트 구성 5만원, 5만원에 보내드리는데 아시죠? 봉봉이가 무슨 <laughs> 반품 안 됩니다. 그리고 깨지지는 않아요. 깨지지는 않는다고 아마 받아보신 분들은, 이 가분, 이 큰 아이 받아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요렇게 큰 아이를 만드시기도 힘드시지만 포장도 힘들어요. 포장도 힘들고 멋있기는 해요. 멋있기는 한데, 요 아이들은 아마 당분간 보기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. 봉봉이가 <laughs> 도저히 감당이 안 돼서 사장님한테 만들지 말아주세요 하고 <laughs> 소리쳤어요. 힘들다고. 그래서 당분간은 이 아이는 이제 만나보기 힘든 아이입니다. 이렇게 큰 사이즈는. 요렇게 해서 이 아이도 오늘 세트 구성 5만원에 묶어드립니다. 이번엔 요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이 아이도 아주 기른 아이예요. <laughs> 기른 아이. 이 아이는 16, 그 다음에 키는 40, 한 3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한 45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폭은 17. 이렇게 큰 사이즈의 아이입니다. 멋있기는 해요. 그냥 요렇게 딱 이렇게 그냥 딱 놔도 작품 같은 그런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오늘은 세트, 이 아이 10만원이 훨 넘는 아이입니다. <laughs> 세트 오늘 5만원에 묶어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사이즈는 26, 키는 31, 이 아이도 24, 키는 31 되는 아이입니다. 사이즈가 굉장히 기른 아이예요. 30cm면 그냥 이렇게 아시죠? <laughs> 작은 아이는 아니고 큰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오늘 이렇게 두 아이 세트 5만원에 묶어드립니다. 이번 아이도 이렇게 쌍둥이 같은 아이입니다. 쌍둥이 같은 아이. 우에가 입구가 널찍해서 창 심어서 이렇게 안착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. 28 그리고 27 되는 아이. 이 아이는 26.5 그리고 폭은 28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이렇게 한 세트 있습니다. 롱분은 지금 두 개씩 다 올려드리는 거예요. 다 올려서 오늘 아예 다 이제 마무리합니다. 세트 이 아이도 오늘 5만원에 묶어드립니다. 이번 아이도 한 세트 있네요. 이 아이도 딱 두 아이 있어요, 현재. 사이즈는 17, 17.5, 그리고 키는 32, 30.5 되는 아이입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렇게 큰 아이 두 개. <laughs> 이 아이도 오늘 세트 구성 5만원에 묶어드립니다. 영상에 묶어드리는 건 묶어드리는 건데 진짜 포장이 관건이에요. 포장을 어떻게 해서 보내느냐. 올리면서도 사실 걱정이 돼요. <laughs> 세트 구성 일단은 5만원에 묶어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이 아이는 아까 두 아이보다 살짝 키가 작아요. 16. 그 다음에 키는 40, 한 1 정도 되는 아이. 아이고, 안 빠져. 작아. 으쌰. 그리고 17. 그리고 이 아이는 37.5 되는 아이입니다. 이제 이 아이도 이렇게 두 아이가 마지막이에요. 이 아이도 오늘 세트 구성 앞으로는 당분간 만나기 힘든 아이들입니다. <laughs> 세트 구성 이 아이도 5만원에 묶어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이 아이는 세 아이를 다 묶었어요. 지금 영상에 띄워드렸던 아이들보다 이 아이는 좀 작은 아이죠. 16. 그 다음에 키는 그래도 30 나오네요. 이렇게 세 개가 한 세트로 나왔어요. 그래서 딴 데다 묶으면 얘들이 바보 될 것 같아서 세 개를 한 세트로 묶어서 이렇게 식재를 해서 세 개를 놔야만 어우러지는 아이들입니다. 가격은 8만원대 아이들이죠. 이 아이는 세 개 이렇게 2만원꼴로 6만원에 묶어갑니다. 포장이 한 개가 안 될 것 같아요. 두 개로 해야 될 것 같아서 세트 구성 이 아이는 오늘 6만원에 묶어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. 키 큰 아이는 이제 이 아이가 마지막이에요. 요렇게 남아있는 아이가 다입니다. 26. 그 다음에 키는 31 되는 아이입니다. 31 훨씬 넘죠. 이 아이도 20. 그 다음에 키는 35 되는 아이입니다. 키가 큰 아이들 만들기도 힘드실 텐데 늘상 그래도 이 아이들을 좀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만들어 주셔요. 이 아이들 아마 제값 갖고 팔려면은 한 10 몇만 원은 주어야 살 수 있는 아이들입니다. 쉽지 않은 아이들이에요. 근데 요 아이가 여기가 살짝 뭐라 그러죠? 봉봉이가 뭐 부딪혀 가지고 조금 떨어진 것 같아요. 근데 안쪽이에요. 안쪽이라 식재하면 표시 하나도 안 납니다. 이 아이도 이렇게 해서 세트 구성 5만원에 묶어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이 아이도 이제 마지막입니다. 이 가격에 사실 수 있는 기회가 이제 마지막. 조금 이렇게 여기가 조금 불안하긴 한데 본드 붙이면 아무런 이상 없어요. 봉봉이도 본드를 붙여봐서 아는데 본드 붙여놓으니까 단단해지더라고요. 14.5, 이 아이도 15, 이 아이는 14, 키는 21, 20 요렇게 그냥 고만고만한 사이즈입니다. 이제 요 아이도 이제 오늘로서 마감합니다. 요렇게 해서 세트 구성 요 아이는 4만원에 묶어드립니다. 제일 많이 나갔던 아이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요 아이 오늘 4만원에 묶어드립니다. 이번엔 사각분이죠. 롱분입니다. 요 아이도 이제 없습니다. 36,000원짜리 아이였죠. 이 아이는 문제 없는 아이입니다. 10, 10, 그 다음에 키는 24, 23.5 보면 될 것 같아요. 요렇게 3개 있습니다. 개당 36,000원인데 이 아이는 B품 아닙니다. 이 아이 36,000원이면 하나 값에 요 3개 가신다고 보시면 돼요. 이 아이도 세트 구성 4만원에 이렇게 남은 아이 이제 없어요. 남은 아이 묶어드립니다. 이번 아이도 롱분이죠. 크지 않은 롱분. 이 아이는 26,000원짜리. 이 아이도 B품 아니에요. 뭐 떨어지거나 깨지거나 이런 아이 아닙니다. 11.5, 그 다음에 18 되는 아이. 오늘 매대에 있는 아이가 싹 다 정리가 되고 새로운 아이로 이제 입고가 될 거예요. 그러면 그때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사장님이 아주 그냥 죄송하다고 계속 구독자님들한테 너무 죄송하고 그렇다고 계속 말씀을 하셨거든요. 그래서 흙을 이번에 바꾸셨어요. 바꾸셔가지고 아마 단단하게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아이도 오늘 26,000원짜리 4개 4만원에 묶어드립니다. 이 아이는 딱 3세트 있어요. 그러니까 세 분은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이번에 이렇게 묶어드립니다. 이 아이들도 이제 없습니다. 12.5, 그 다음에 13은 안 되죠? 이 아이는 26,000원짜리, 이 아이는 30,000원짜리였었죠. 13, 그리고 14 되는 아이, 그리고 요 아이 하나, 그 다음에 요 아이 하나, <laughs> 요렇게 요것도 24,000원짜리예요. 요렇게 하나랑 그 다음에 요 아이 하나, 13.5, 그리고 키는 14.5 되는 아이입니다. 요 아이가 다리가 요건가 봐요. 요게 떨어졌었어요. 그래서 봉봉이가 본드로 붙였어요. 본드로 붙였더니 단단해요. 이렇게 붙이시면 아무렇지도 않아요. 표시도 안 나고. 모르시겠죠? 그래서 요 아이가 하나가 여기에 올라갑니다. <laughs> 그리고 요 아이 아시죠? 요 아이도 이제 마지막입니다. 요 아이도 이렇게 해서 세트 구성 이렇게 해가지고 요 아이도 4만원에 마무리 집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요 아이는 예정에 없이 올려드리는 아이입니다. 21, 그 다음에 키는 26 되는 아이입니다. 26. 늘어지는 아이 식재주면 괜찮아요. 이 아이는 B품 아닙니다. B품 아닌데 지금 현재 5개가 있어요. 두 세트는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아이 세트 구성 개당 58,000원짜리죠. 오늘 이 아이 4만원에 남은 아이들 내보냅니다. 이번엔 탑을 쌌습니다. <laughs> 두 아이씩 묶어드리려고요. 이 아이는 아주 긴 아이입니다. 40 한 4 정도 나올 것 같고, 폭은 14 정도 나오고 키는 13 되는 아이입니다. 개당 6만원짜리 아이였었죠. 이 아이도 오늘 이렇게 두 개입니다. 두 개. 바이솔이나 뭐 이렇게 올망졸망 하나 아이들 따닥따닥따닥 심어놓기는 괜찮은 사이즈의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오늘 한 세트, 두 세트, 세 세트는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세트 구성 이 아이도 오늘 4만원에 땡 처리합니다. 오늘 오전 영상 이가공방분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 아이를 마지막으로 올려드립니다. 아, 이제 한 개도 없이 다 올렸어요. 이제 매대에 남아있는 아이들 없이 한 개도 없이 싹 다 올려드렸으니까 오늘로 이걸로 이가공방분 땡처리 영상은 끝납니다. 없어요. 이제 싹 저기 정리했어요. 이 아이는 롱분이죠. 아시죠? 6 곱하기 6, 그 다음에 18 되는 아이, 그 다음에 7, 20 되는 아이, 이 아이는 9, 24 되는 아이, 8, 22 되는 아이, 큰 아이, 작은 아이, 그 다음 아이, 막내, 이렇게 시리즈였었죠. 이 아이도 오늘 4만원에 영상에 올려드리면서 마무리합니다. 아, 고생하셨어요. <laughs> 봉봉이한테. <laughs> 진짜 한 달간 애를 먹은 것 같아요. 애를 먹은 것 같은데, 이제 싹 다 정리를 했고, 이가 사장님이 이제 새로운 아이들로 인사를 드린다고 하니까, 조금 기다리시면 단단한 아이들이 나올 겁니다. 그래도 이가공방분은 쓰기가 제일 무난하고 편한 것 같아요. 가볍고, 디자인 다양하게 나오시고, 디자인 그렇게 다양하게 뽑아주시는데 사실 별로 없거든요. 디자인이 사장님이 만들고 싶은 아이들 다양하게 만들어서 해주시는 데가 이가공방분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호흡이 잘 맞는데, 앞으로 아마 조금 저기 하고 첫 아이들 나왔을 때 사장님이 뭔가 조금 선물을 하나 얹어주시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이가공방분 나오면 또 많은 호응 부탁드리면서 오늘로서 이 아이들은 거의 이제 매진될 거라 생각하고 이제 저기 합니다.
아유, 고생하셨어요. 이가공방분 떨어진 아이들 본드 붙여 쓰시느라고. 오늘도 굉장히 더울 것 같아요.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. 더운 날씨 물 많이 드시고요. 이따 오후에 이제 또 새로운 아이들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.